아, 영상 찍고 있거든요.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자세 잡아주시고 왼쪽 오른쪽 다운. 네. 자, 상체를 비틀면 안 되고요. 플레이트랑 똑같이 가주는 거예요. 자, 계속 오시면 됩니다. 자, 폴 라인에서 다운. 네, top bend 벌어지면 안 되고요. 자, 길게 한번 턴 해보세요. 쭉 대각선으로 쭉. 자, 턴을 했으면은 그쪽이 내 정면이다 생각하고 앞으로 쭉 가셔야 돼요. <laughs> 지금 머리는 이쪽 보고 있는데 자꾸 아래로 내려가죠. 자, 그럼 플레이트가 충분히 비켜주지 못했다는 거예요. 네. 자, 다음 턴 준비. 다운. 자, 속도 조금만 내, 내보세요. 자, 여유 있는 척 하시면 됩니다. 여유 있는 척. 자, 다음에 다운. 자, 비껴주는 발이 늦어요. 비껴주는 발이 조금 빨라지면은 턴 자체가 빨리 턴을 한 다음에 대각선으로 이동합니다. 다운. 어, 다음 턴 준비. 다운. 자, 뒤에서 한번 찍어 드릴게요. 쭉 지나가, 지나가세요. 지나가세요. 계속 하세요. 자, 제가, 제가 계속 찍어 드릴게요. 자, 턴하시면 됩니다. 아무 때나. 어우, 씨. 다운. 자, 옆구리가 삐뚤어져 있어요. 상체 고정. 자, 자, 속도 내시면 될 것 같아요, 어머니. 속도를 조금만 내보세요. 자, 이 영상 아마 나중에 따님들이 보게 될 거예요. <laughs> 웃겠죠?
자, 브레이크. 앞에서 브레이크. 자, 앞으로 더 오세요. 자, 어머니 오늘 어떠셨나요?
좋았어요.
재밌었나요? <laughs> 생각보다?
네.
근데 골반이 많이 아프죠?
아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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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뵙겠습니다.
네,
자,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자, 끄겠습니다.